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서울예술실용전문학교 훈련전공 전대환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돌아 훈련에 대해서 배워볼 건데요. 돌아 훈련은 독스포츠나 어질리티에서 굉장히 많이 활용이 되고 또 사용이 되고 있는 개인기 중에 하나기도 해요. 그래서 오늘은 돌아 훈련을 어떻게 시키는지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옆에 있는 골든 리트리버 도비와 함께 진행을 해볼 건데요. 돌아 훈련에서 처음에 시작하는 방법은 간식을 손에 쥐고요, 코 쪽에 냄새를 맡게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원하는 방향으로 돌게끔 유도를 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돌아 훈련을 유도를 시키면 되는데 어떤 아이들은 간식으로 유도를 해도 따라오지 않고 고개만 돌리거나 관심이 없는 아이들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럴 때는 돌아 훈련을 시킬 때 내가 이쪽으로 같이 가는 듯한 제스처를 취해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도비를 왼쪽 방향으로 돌게 할 거예요. 오른쪽 발을 같이 한번 이동시켜 볼게요. 도비. 이렇게 해서 명령어를 입히는 과정도 꾸준하게 반복을 해주시는 게 아주 중요한데요. 익숙해졌다면 그 다음부터는 간식이 없이도 이 아이는 이 제스처만 보고도 돌아라는 행동을 취할 수가 있게 돼요. 도비! 도비! 돌아! 옳지. 오늘은 돌아 훈련에 대해서 배워보았는데요. 돌아 훈련이 익숙해지면 일상생활에서 정말 재밌고 귀여운 행동들을 많이 취할 수 있게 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꼭 돌아 훈련을 시켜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더욱더 재미있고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